너 정말 보여?
보이는데 진짜.
너 안 보여.
진짜 보여요. 이거. 제가 이거 뽑아줄게요.
너 이거 못 뽑아.
뽑을 수 있어요.
어떻게?
직원들과의 1대1 면담, 영업부서 간담회, 노동조합과 협력 선언식, 테마가 있는 공감 간담회, 영업부서 현장 간담회, 청렴의 씨앗 캠페인!
영상 잘 보셨나요? 안녕하세요. HUG뉴스 브리핑 이진입니다. 성품과 행실이 맑고 깨끗하며 탐욕이 없는 사람, 부끄럼 없는 깨끗한 마음을 갖고 자기 직분을 다하는 사람에게 적합한 단어 청렴. 앞서 영상에서 보셨듯이 청렴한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해 주택도시보증공사는 많은 노력을 해왔는데요. 감사실의 노력으로 국토교통부 산하기관 청렴도 조사에서 3등급에서 2등급으로 짜잔! 청렴한 HUG 문화를 만들기 위해 감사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봤습니다.
청렴한 문화를 만들기 위한 주택도시보증공사 임직원들의 노력이 보다 청렴하고 깨끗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 하면 청렴이 떠오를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다소 막연하게 느껴졌던 청렴이 주택도시보증공사를 넘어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더 확산되길 기대합니다.
반칙과 편법이 아닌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분위기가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허그인이라면 누구나 마음속에 품고 있을 청렴, 청렴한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제가 먼저 보탬이 되겠습니다.
김영란법으로 알려진 부정청탁 및 금품수수 방지법은 부패라는 단어를 청렴이라는 단어로 바꿀 수 있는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부 부패나 비리행위를 발견하셨나요? 아래 주소를 통해 신고해주세요.
청렴이요? 어떤 지위나 일의 처리에 있어서 정해진 법대로 공평하고 바르게 처리하는 게 아닐까요?
청렴한 문화를 만들기 위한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노력을 지켜봐 주십시오.
목민심서에 이런 말이 있죠. 청렴은 목민관의 본무요, 모든 선의 근원이요, 덕의 바탕이니 청렴하지 않고서는 능히 목민관이 될 수 없다. 청렴의 가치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HUG 직원 모두가 솔선수범해서 만들어가는 청렴. 2017년 한층 더 도약할 허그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모두에게 신뢰받는 깨끗하고 투명한 주택도시보증공사를 만들어가겠습니다.